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신령한 것에 대해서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나오지요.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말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참 복잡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신령한 교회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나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고린도 교회는 참 예, 영적인 교회, 은혜로운 교회처럼 보이지요. 그런데 또 어떻게 보면 고린도 교회는 영적으로 또 아주 형편없는 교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도무지 영적인 사람들이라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예, 옷도 제대로 갖춰 입지 않고 교회에 나와서 먹는 것도 다른 사람들 배려하지 않고 자기 욕심껏 먹는 아주 저급한 수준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고린도 교회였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복잡한 교회이다 보니 그랬겠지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말씀인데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에게 신령한 자들이라고 생각하고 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어쩌면 우리가 고린도 교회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안에도 이런 양면이 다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아주 신령한 사람인 것 같지요. 삶의 최우선순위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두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요. 주일을 성수하고요. 또 이렇게 새벽 예배도 드리고요. 기도도 하고요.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서 애를 쓰면서 살고요. 이런 모습을 보면 그래도 꽤 신령한 사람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이런 면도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 일도 아닌 일로 서운해지고요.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요, 믿음의 사람들과 갈등하고 분쟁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우리는 스스로 또 그런 느낌을 갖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우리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은요, 우리 안에 이런 고린도 교회와 같은 양면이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만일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면 꼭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자, 그러나 바울의 본심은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의 본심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신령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본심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신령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더욱 신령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참 부족하고, 아, 내가 정말 이러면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는 못난 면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신령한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하는 노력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 도전하고 또 훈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것이 신령한 자로 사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이, 그것이 신령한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은 먼저 여러 가지 은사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팔 절부터의 말씀을 보실까요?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은사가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말합니다. 예, 여러 가지 은사가 있습니다. 왜요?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런 각종 은사를 많이 받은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요, 여러 가지 각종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각종 은사를 많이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은사가 풍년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뭐 우리나라 요즘 뉴스를 들어보니까 쌀, 쌀, 예, 농사가 아주 풍년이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우리 교회가요, 은사의 풍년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방언의 은사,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렇게 은사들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는 거예요. 문제는, 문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각종 은사에 부족함이 없는 은사의 풍년이 든 교회였는데도 불구하고 뭐 했다는 거예요? 분쟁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쟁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요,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를 받은 사람과 분쟁했다는 거예요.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요, 예, 지혜의 은사를 받은 사람과 분쟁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그 귀한 하나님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끼리 서로 갈등하고 싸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각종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그 은사를 주신 한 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자기 은사만 귀한 은사고, 그렇죠. 다른 은사는 귀한 줄 몰랐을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은 여러 가지 각종 은사에 대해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각종 은사를 나누어 주신 분이 한 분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십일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라. 그렇죠. 여러 은사가 있는데 이 여러 은사들을 주신 분이 몇 분이라고요? 한 분이시라고요. 그 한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왜 싸우는지 아십니까? 왜 요, 요, 오늘날 교회에 갈등이 있고 분쟁이 있는 줄 아십니까? 물론 저급한 수준으로 싸우는 교회들도 있을 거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이권을 위해서, 자기가 예, 존경받고 높임받기 위해서 예, 그렇게 싸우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이건 정말 우리가 가슴을 치면서 회개할 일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 믿는다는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싸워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그랬는데 말이죠. 이거는요, 말할 수도 없는, 이건 우리가 논할 수도 없는 논외예요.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또 이런 이유로 싸우는 일이 있습니다. 나름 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분쟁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고 하는데, 자기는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한다고 하는데, 자기는 성도들을 위하여 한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런 사람들끼리 분쟁하고 갈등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뭐냐? 이런 경우의 문제는, 문제의 이유는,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우리를 부르신 한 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에 그런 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누구도 부르셨어요? 그도 부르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를 부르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지만 그를 부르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인정하려고 하지 않을 때, 그때 이런 갈등이, 이런 분쟁이 일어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내게 귀한 은사를 주신 하나님께서 그도 부르셨고 그에게도 저런 은사를 주셨구나. 그래서 바울이 예로 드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예, 한 몸이에요. 그런데 한 몸인데 지체는 여러 가지라는 거예요. 그렇죠? 주님은 한 분이세요. 그런데 그 주님께서 여러 사람들에게 각종 은사를 나눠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일 절의 말씀도 보십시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렇지요.
예, 눈이 손을 보고 야, 너는 보지도 못하잖아. 넌 쓸데도 없어. 넌 보지도 못하는 게 무슨 어디 쓸데가 있어? 말할 수 없지요. 머리가 발더러 야, 너는 생각할 줄도 모르잖아. 넌 쓸데없어. 말할 수 없지요. 몸이나 머리나 발이나 눈이나 손이나 다 뭐예요? 한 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교회도 주님의 몸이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몸 된 교회에는 여러 가지 역할이 있고 지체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팔 절부터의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바람을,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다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각기 은사를 나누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왜 한 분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왜 교회의 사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의 교사들과 분쟁하느냐는 거예요. 왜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왜 방언을 말하는 자들, 은사를 받은 자들과 갈등하느냐는 거예요. 한 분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과 달라도 너무 달라서 말도 안 통하고 이해가 안 되고 힘겹기까지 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만 보지 말고 그를 부르신 하나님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도 부르셨음을 인정하고 그를 틀렸다 하지 말고 그는 나와 다르다 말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를 뿐이에요. 그와 연합하십시오. 나와 다른 사람하고 연합해야지. 누구하고 연합하겠습니까? 나와 같은 사람하고 연합하겠습니까? 나랑 같은 사람이랑 뭘 연합할 것이 있어요? 나와 다른 사람하고 연합하는 것이지요. 그때 몸된 교회가 더욱 은혜가 넘치고 부흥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고린도 교회의 고질적인 예, 질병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해요. 같이 읽어보실까요? 몸 가운데에서 분쟁이 없고, 그렇죠? 분쟁, 고린도 교회의 고질적인 질병이잖아요. 내가 들어보니 너희 가운데 뭐가 있다는 것이라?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사도 바울이 일 장에서 했던 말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몸 가운데에서 분쟁이 없고 뭐라고요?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느니라. 예, 우리가 서로 다르잖아요. 왜 다른 거예요? 서로 돌보아 주라고 다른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는 눈이고 나는 입인 거예요. 다른 거예요. 나는 머리고 그는 손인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다 나 같을 수 없습니다. 다 그와 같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서로 다른 사람들이 서로 돌보아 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나에게 유익한 거예요. 그렇지요. 여러분, 눈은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분별해 줍니다. 그러니까 입이 아무거나 먹, 먹는 게 아니에요. 눈이 있어서 먹어야 할 것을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입은 먹, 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입이 먹어줘야 눈이 또 에너지를 공급받잖아요. 예, 눈이 있어서 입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입이 제 역할을 할 때 눈 자신에게 유익한 거예요. 나와 다른 사람이 있기에 내가 유익해지는 거예요. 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른 것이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다른 것이 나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예, 다른 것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때 틀렸다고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불편함이 나에게 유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르다 인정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와 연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칠 절 말씀해 보십시오. 칠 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같이 읽어보실까요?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른 것이요, 유익하다는 거예요.
공공연한 비밀을 말씀드리자면 사실 우리는 다 다른 거예요. 맞죠? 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다른 것을 틀리다고 말하면 혼자 살아야죠. 그래서 혼자 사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나와 다른 것을 못 견디는 거예요. 자꾸만 틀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혼자 사는 사람들이 요즘에 그렇게 많아지고 있어요. 세 집 중에 한 집이 혼자 사는 집이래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혼자 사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다르게 만드신 이유는 혼자 살라고가 아니라 같이 살라고 하나님께서 다르게 만드신 거예요. 서로 돌보아 주라고 다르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서로 유익하게 하려고 다르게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나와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돌보아 주고 있습니까? 나는 나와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무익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나는 나와 다른 사람을 돌보아주는 유익한 사람입니까? 바라기는 우리 교회는 달라서 힘들고 달라서 불편하고 달라서 분쟁하는 교회가 아니라 달라서 다채롭고 달라서 풍성하고 달라서 유익한 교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교회 되어져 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